오늘 우승을 차지한 김진아 선수와 이야기를 좀 나눠봐야겠습니다. 김진아 선수 우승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2년 연속 우승. 요즘 같은 분위기에서는 참 만들기가 쉽지 않은 대기록인데 대기록을 달성하신 소감을 좀 듣고 싶네요.
우선 고성의 기운과 저의 기운이 참 잘 맞는 것 같고 이번에 새로운 큐 메라키 큐로 우승을 하게 되어 너무 기쁘고 우선 또 가연 선수가 기량이 너무 성장해 와가지고 처음에 제 실력을 못 보여드렸는데 마지막까지 하이 런 2점으로 우승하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.
<laughs> 하이 런 2점으로 우승을 하게 돼서 뭐 더 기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뭐 굉장히 힘들었던 그런 모습이 좀 느껴지기도 하는데요.
<laughs>
초반부터 경기 끝날 때까지 40이닝 동안 내내 경기가 좀 어렵고 안 풀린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. 경기하시면서 기분이 어떠셨나요?
제발 공 한 번만 서라 서라 이렇게 주문을 외우고 있는데 끝까지 잘 안 서더라고요. 거기다 이제 기본공이 오면 이제 또 못 치기도 했고 예선전에서 너무 좋은 기량으로 올라왔는데 결승에서 이렇게 안 좋은 모습 보여드려서 이기니까 조금 기분이 좀 덜 좋습니다. <laughs>
네. 오늘 뭐 김진아 선수 정말 힘든 경기를 펼치고 이렇게 우승까지 했는데, 자, 전반전 끝난 이후에 좀 어떤 생각을 했는지 사실 좀 궁금합니다.
10점 차이는 충분히 뒤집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 이렇게 생각했고 전혀 지겠다는 생각은 없었어요. 무조건 디펜딩 챔피언을 하겠다 이런 마음뿐이었습니다.
네, 아, 그런 또 좋은 마인드가 또 이런 우승을 하지 않았나 싶네요.
<laughs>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
정말 축하드립니다.
또 이제 경기 막판에 장가연 선수가 22점째였나요? 그때 옆돌리기를 시도를 했는데 이제 키스가 나면서 좀 순식간에 득점이 되면서 약간은 좀 어수선했잖아요. 그때 결국 이제 득점이 됐고 득점으로 인정이 됐고 김진아 선수 타석에 섰다가 다시 자리에 앉았는데 그때는 심정이 좀 어땠는지 아주 궁금합니다.
저는 2쿠션으로 봤는데 3쿠션이라니까 오히려 좀 미안했어요. 제가 제대로 보지 못하고 일어섰기 때문에 이제 가연 선수가 득점을 더 할 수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어수선한 상황이 돼버려가지고 득점을 못하지 않았나 오히려 좀 미안했어요.
예. 네.
아,
경기 중반부터 이제 계속 조금씩 조금씩 1점, 1점, 1점 따라가면서 어느 정도 차이를 좁혔을 때는 계속 운영을 해서 경기를 이어나가야겠다. 아니면은 좀 더 공격적으로 해서 뭐 해나가야겠다. 이런 경기 운영에 대한 좀 생각 같은 게 있었을 것 같은데 어느 쪽이었을까요?
수비적인 것보다 득점을 너무 하고 싶었어요. 계속 하이 런 1점에서 한 8점부터 17점까지 계속 1점만 쳤었거든요.
그랬죠.
그래서 계속 좀 운영보다는 득점 위주로 쳤는데도 하이 런이 2점이었습니다. <laughs>
네, 이제 첫 우승은 아니고 두 번째 우승이기 때문에 뭐 마찬가지로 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기는 하지만 뭐 가족들이나 이런 아주 가까운 지인들 빼고 또 다른 분들도 뭐 우승을 좀 많이 축하해 주시고 생각이 날 것 같은데 어떤 분들이 우승한 걸 가장 좋아하실 것 같나요?
우선 엄마가 제일 좋아할 것 같은데 제가 시합 때마다 엄마한테 얘기를 안 해요. 시합을 한다고.
아, 네.
근데 지켜보고 계실 거라고 믿습니다. 그러니까 엄마 사랑해. <laughs>
그리고 이제 뭐 가족뿐만 아니라 당구 팬들, 또 김진아 선수는 당구 팬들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? 당구 팬들에게 우승 소식 전해드리는 시간 한번 좀 가져보도록 할까요?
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시합이 많이 안 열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늦지도 빠르지도 않은 시간에 또 우승 소식을 전해드려서 너무 기쁘고요. 앞으로도 전국체전도 남았고 태백 3배 앞으로도 있을 시합에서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는 김진아가 되겠습니다. 응원해주시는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김진아 선수와의 우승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